언제 뭘 하면 좋을까요? 승모근과 더불어서 부유방이라든지 팔뚝 이런 자리, 사실 1, 2주 전에 이거 뭐지? 승모근 보톡스 맞을게요 하면은 효과를 그때 바로 보실 수가 없을 수가 있어요. 신랑분이든 신부분이든 메이크업을 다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화장을 잘 받는 피부 컨디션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결혼 준비하시는 예비 신부분들, 특히 저희 병원에는 3, 4월, 9, 10월 이럴 때에는 거의 매주 금요일, 토요일은 예비 신부분들 많이 내원을 해주시는데요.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언제 뭘 하면 좋을까요? 이거를 가장 많이 좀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1년이 남았든 6개월이 남았든 3개월이 남았든 그 시기에 맞춰서 어떤 시술을 하시면 좋은지 좀 알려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웨딩 피부관리는 왜 계획적으로 세우는지 좋은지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로는 시술마다 다운타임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쁘띠라고 표현하는 안에 모구를 넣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주사 치료를 한다든지 이런 치료들은 하고서 바로 예뻐진다기보다는 효과가 나타나는 데에 시간도 걸리고 멍이 발생하는 시기, 붓기가 있는 시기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멍, 붓기 같은 다운타임, 그리고 또 하나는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 이런 거를 감안을 해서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남은 시기에 맞춰서 치료를 계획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산과 일정도 중요한데요. 예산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좋은 거 아니면은 무조건 많이 와서 다 하는 거 할게요 라고 한다면은 충분한 효과를 다 보실 수 있으니까는 상관이 없겠지만, 정해진 예산이 있는 범위에서 어떤 게 가장 좀 비용 대비 효과 많이 보실 수 있을지, 그리고 정해진 날짜에 D-day에 딱 맞춰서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이런 거를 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정보를 주신다면은 최대한 거기에 맞춘 그 플랜을 짜드릴 수 있어서 그것도 먼저 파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결혼식 전 그 날짜에 맞춰서 단계를 한 4단계 정도로 나눠봤는데요. 결혼식 6개월 전은 일단은 베이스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6개월에서 한 3개월까지는 좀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단계, 3개월에서 한 한 달 전까지는 파이널 터치라고 해서 마무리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주일 전 또는 사실 아주 짧게는 하루 전에도 사실 뭐 하면 좋은 관리들도 있거든요. 직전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6개월 전 이제 베이스 단계는 여러 가지를 좀 계획해 보실 수 있거든요. 쁘띠 시술이라고 표현하는 뭐 필러나 실리프팅, 그리고 요즘 많이 하시는 콜라겐 stimulator 이런 것도 사실은 계획하기가 좋아요. 왜냐하면 콜라겐 stimulator 같은 경우는 특히나 치료 직후보다는 한 한 달에서 3개월에 걸쳐서 점점 점점 변화가 일어나는 치료이고, 반복 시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 3일차까지도 계획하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는 뭐 필러나 실리프팅, 콜라겐 stimulator 이런 거 계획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피부 탄력에 도움되는 장비라든지 아니면은 리프팅 장비라든지, 그리고 또 하나 지방 볼륨을 줄여줄 수 있는 치료, 이런 것들도 6개월이면은 반복해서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 계획하시는 거는 좀 다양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어서 추천드릴 만합니다. 피하지방 볼륨을 좀 줄여주는 목적으로는 피아모 리프팅 같은 치료 좀 계획해 보시기 좋을 것 같고요. 얼굴에 이제 볼륨이 없는데 나는 뭐 뿌띠 시술 같은 거는 별로 계획을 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하실 때에는 튠 페이스 같은 경우는 저희 병원에는 진피층에만 깊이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레드 팁 사용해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 튠 페이스를 좀 반복해서 치료하면서 피부 탄력을 좋아지게 하고 얼굴 윤곽도 좀 매끈해지게 하고 이런 목적으로 계획해 보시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6개월에서 3개월 사이는 본격적으로 조금 더 모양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첫 번째로는 이제 얼굴 윤곽에 도움되는 치료들. 저희 사실 예비 신부분들 저희 병원에서 제일 좀 많이 했던 게 이레비티 리프팅 치료하고 레비나스 리프팅 치료 하루에 같이 하는, 근데 그거를 반복해서 하는 거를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또 하나는 피부 표면에 결을 좋아지게 하려는 목적으로 스킨 부스터 치료를 반복해서 해주시면은 한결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피부 각질 주기는 4주 간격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뭐 세라필이나 아니면 위코오노 이런 피부 표면의 노폐물 피지 각질 정돈해주는 관리들을 계속 좀 꾸준히 해주시면 한결 더 좋으실 거예요. 목선이 잘 드러나는 게 웨딩드레스 촬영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승모근 보톡스 많이 계획하시는데 사실 1, 2주 전에 이거 뭐지? 승모근 보톡스 맞을게요 하면은 효과를 그때 바로 보실 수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승모근 보톡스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달 이상은 좀 남았을 때 계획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3개월 정도 남았을 때 승모근 보톡스를 만약에 계획하신다면은 좋은 점은 내가 승모근 보톡스의 근육 부피 변화가 얼마큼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할 수가 있고, 또 필요하다면 리터치도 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바디에 대한 치료 계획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승모근 보톡스와 더불어서 바디 장비 레비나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티파니 글러브 리프팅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튠 바디 이런 것들도 반복해서 하면 할수록 볼륨이 좀 줄어들면서 라인이 매끈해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3개월 전부터는 계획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승모근과 더불어서 좀 많이 신경 쓰여 하시는 부분들이 부유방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팔뚝 이런 자리들 좀 걱정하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드네핏 바디 주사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3개월 전부터 반복 시술을 염두에 두고 그리고 멍이 드는 거 감안을 해서 계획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3개월에서 1개월 사이는 이제 파이널 터치 단계인데요. 얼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레비나스, 이레비티, 다운타임이 없으면서 얼굴 윤곽을 다듬어주는 관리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관리 중에서는 티파니 글러브 리프팅이라고 해서 고주파를 전달을 해서 마치 우리가 경락 마사지 받는 것처럼 얼굴 라인이 매끈해지는 효과, 혈액순환, 림프순환 도와주는 효과 볼 수 있는 관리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반복해서 해주시면 도움 되실 거고요. 바디 시술은 특히나 팔뚝 같은 경우는 드네피 바디 주사하고 바디 리니어지 리프팅 같이 병행해 주시면은 좀 지방 볼륨도 빨리 감소하면서 피부를 타이트하게 만들어줘서 요 팔뚝을 좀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한 3개월에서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계획해 보시는 거는 추천드립니다. 일주일 전은 부담될 수 있는 시기이기는 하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퀵 뷰티 패키지라고 해서 뭐 일주일, 2주일 그 전에 아니면은 좀 임박해서 만약에 이번 주말 결혼식이다라고 한다면은 주초 정도에 하셔도 괜찮을 만한 치료들로 좀 구성해 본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좀 가장 많이 하는 프로그램이 위코우노라고 하는 피부 표면의 노폐물, 피지 각질 정돈해주면서 수분 공급해주는 관리, 그리고 레비나스라고 하는 치료를 체외충격파 관리인데 요거를 얼굴부터 필요하면은 요 목 라인까지 같이 좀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예비 신부분들 뿐만 아니라 예비 신랑분도 며칠 안 남았을 때에도 하셔도 되는 치료여서 좀 많이들 이용하시기는 하세요. 일주일 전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신랑분이든 신부분이든 메이크업을 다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화장을 잘 받는 피부 컨디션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런 목적으로 위코오노 같은 경우는 피부 표면에 노폐물, 피지, 각질 청소해주는 효과 뿐만 아니라 수분을 즉각적으로 공급해주는 효과까지도 한꺼번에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스킨 부스터라고 하면은 이제 수분을 공급해주기 위해서는 그런 스킨 부스터 종류가 필요하고 주사로 뭔가를 맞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1, 2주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주사 시술을 하기에는 좀 빠듯한 시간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위코우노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레비나스 같은 경우는 다운타임이 별로 없는 치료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술 직후 또는 한 일주일 정도 후 요때가 제일 좀 예쁜 시기이기 때문에 신랑분들 같은 경우도 요 라인이 매끈하게 정돈되는 것만으로도 한결 더 생기 있어 보이고 얼굴 선도 날렵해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 만합니다. 오늘은 예비 신부를 위한 D-Day 맞춤 치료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려봤는데요. 딱 맞는 타이밍에 계획을 잘 세워서 치료 결과를 나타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문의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젠 자신감이 물씬 드네. 아침 햇살.